3, 2, 1.
팥죽이 다 끄시고.
오케이. 유니온 A 확인. 고맙다.
와주세요.
네. 어, 충분하네요. 와, 개세다.
두 번째 쏘래요.
오케이,
미쳤다. 야.
오랜만에 영상 촬영 해볼까?
이거 저도 안 켜도 되겠는데요?
풀렸어요.
어씨. 렉 걸리.
아, 필살이야.
오, 렉 좀 있네요, 진짜.
사선 곧 떨어져요.
네.
화면 떴고 이제 곧 meteor 옵니다.
감자 녹스 사선
깔렸어요.
Meteor 준비하셔야 돼요.
왼감자예요.
감자 먼저 오고요.
Meteor 왔어요.
Meteor 내려왔고 지금 권능가 10초 남았어요. 3초쯤 옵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살짝 밀리네요. 보니까 더블에 있는 듯.
와, 근데 진짜 빠른데? <laughs> 재밌네.
반피 좋습니다.
예, 안 써도 되겠는데요?
도끼를 원래 저희 안 썼잖아요.
아, 안 썼나요?
네. 기어 빠졌어요. 이거 뭐야?
왼감자 떨어져요. 왼감자.
네.
오, 진짜 너무
끊기는 렉 너무.
그러니까 렉이 좀 있어요. 아.
이제 meteor 와요. Meteor 조심.
기어.
네, 중앙에서 좀 보도록 할게요. 이제 권능가 10초 남았습니다. 화면 떴고요. 53초쯤 권능 와요. 손 볼게요, 손.
오른쪽.
오른쪽.
다음 권능 전에 끝났어.
안돼, 인피가 너무 안 뜬다.
아, 이제 언제든지 meteor 올 수 있어요. 원래라면 26초에 오는데 더블 때문에 밑에 좀 하는 좋고요.
자,
이겁니다.
이어.
Meteor 왔어요.
메테오, 메테오 왔어요.
왔어요.
제가 넘길려나?
권능과 10초 남았어요.
네네.
제발 가운데
넘겨요, 넘겨.
아이고, 넘겼다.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넘겼다.
Meteor 보고 바로 극딜이요.
네.
네.
일단 슬로우 걸었어요.
버프 올릴게요. 야,
어, 뭐야.
걸렸어요? 나 왜 이래, 잠깐만.
야,
어, 뭐야. 나 왜 이래.
Meteor까지 앞으로 5초 meteor 준비하도록 할게요. 감자 오른쪽 옵니다. 감자 왔어요? Meteor.
오, 잠깐만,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정신 못 차리는데? 오, 렉, 뭐야, 이거.
오, 야, 진짜 심하다.
우와, 뭐야, 이거. 방금.
안 빠졌어요.
얌,
네, 발판 위치 찾도록 할게요.
땀,
얌,
이제 곧 권능 옵니다. 5초 남았어요. 권능 준비 가도록 할게요.
짬,
얌,
이렇게
무섭기.
권능.
중존이에요.
와.
아, 뭐야. 나 왜 이래.
얌, 쳤어요.
네, 옵니다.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짬,
야,
조심.
얌,
짬,
얌,
짬,
얌,
짬.
감자 와요.
아래 조심.
얌.
곧 meteor예요.
얌.
Meteor.
어그로가 할게요.
화각단.
이제 앞으로 권능까지 10초 남았습니다. 권능 준비 가도록 할게요. 권능까지 앞으로 5초 남았어요.
얌.
발판 없어요. 네, 권능 보도록 할게요.
무적.
무적기.
뺨,
얌. 얌.
뺨,
얌.
뺨.
이제 meteor 준비하도록 할게요. 서피님 위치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얌.
그렇죠?
돼요.
가운데.
감자 조심.
아.
빼야 되지 않을까요?
뺄게요.
한번 뺄게요.
아, 해도 빠졌다. 저 해도 한번 주세요.
네, 해도 쿨 40초요.
네. 이거 혼돈 들어갈게요. 얌.
네, 뺨.
오, 나 어디가? 얌.
9초쯤에 meteor 옵니다.
얌. 저 meteor 딜탐 나오나요, 혹시?
요번에 meteor 보고 극딜 가능하나요?
얌.
안 돼요. Meteor 보고 조금 있다가 권능입니다.
meteor 가능해요?
네, 그럼 그 다음, meteor 보고 하죠.
네. 권능 5초 남았어요.
네.
권능도 보고 갈게요. 권능 보고 meteor 보고 이에요.
이렇게.
아직 극딜 타임 아니에요.
얌.
뺨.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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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딱 걸렸어요.
근데 이거
얌, 어그로, 어그로.
치면 이제 마지노선입니다.
얌.
meteor 보고 극딜 들어갈게요.
얌.
네, 좋아요. 네, meteor까지 5초 남았어요.
이거 너무 좋았다.
Meteor 곧 나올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못 빼요.
얌. 네.
네.
Meteor.
올릴게요.
이 타이밍. 감자까지.
아우, 아우, 쉣.
와, 큰일 났다.
이 타이밍.
아, 잘 맞네.
이거
얌. 얌.
저번에 둘 다 겹칠 수 있어요.
얌.
손.
얌.
이제 곧 meteor입니다. 권능도 같이 와요. 둘 다 준비 가도록 할게요.
얌.
보도록 하겠습니다. Meteor 먼저 왔고요.
위로.
권능.
오.
이거 좀 데리고 와야 되는데. 더 땡겨, 조금만 더 땡겨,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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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들어와야 돼. 얌.
뺨.
평생 깔아둘게요.
얌.
발판 생기는 거 괜찮아요.
입니다.
얌.
네, 곧 meteor까지 5초 남았습니다.
하나
야, 이거 어그로 계속 끌려요.
Meteor 바로 오네요.
어그로 계속 끌려요.
풀렸어요.
얌.
양.
어그로. 얌. 아, 이거 이제 얌. 일당. 얌.
네, 권능까지 10초 남았어요.
얌.
다들 권능 대비 가도록 할게요. 오른쪽 발판 있고 권능 5초 남았습니다.
얌.
권능 볼게요.
무역기.
여기.
여기.
이바퀴?
일당.
네, 곧 meteor예요.
얌.
양.
Meteor.
짬.
발판 생겼어요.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길게 와요. 아, 큰일 났다.
얌.
짬.
얌.
양.
짬.
패턴 다시 뿌렸어요.
네.
얌.
양.
짬.
넘겨봅시다.
얌.
짬.
안 돼.
좀만 더 최대한 넘겨요.
Meteor예요.
오우, 야.
짬. 쳤어요.
제발.
너네 넘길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넘겨요, 넘겨요.
Meteor 봤어요.
나이스.
아.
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니다, 이거.
그 테두리 확인 먼저 생각해 주세요.
네.
테두리 검은색
테두리 검은색 맞죠?
됩니다. 네, 검은색 바꿔주시고 그리고 요즘에 눈물 드시고요.
아.
뭐 스임이 혹시 뭐 프리시면 한번 컬치도 좀 까먹을 수 있으니까.
권능 보고 극딜 쓸게요.
뭐야?
분노. 분노.
응.
아, 인피 너무 안 뜬다.
오, 나 가버렸다. 안녕.
나이스 인피. 어, 뭐야? 너무 많이 맞췄어.
조심.
커피 좀 사릴게요.
네.
안녕. 다음 거는 뭐 어디랄 거죠?
네, 극딜 쿨이에요.
16초거든. 16초. 46초, 16초.
요조의 눈물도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나 요정의 눈물이 아니라 무적의 비약을 먹고 있었네?
아,
저도 윤우 안 먹고 있어요.
아이고.
<laughs> 아니, 나 무릉 치고 왔구나. 아이씨. 이제 나와요.
벨할게요.
안녕.
네, 스윗미 쿨 돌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 요조의 눈물 다시 체크.
프레이 돌기 전에 깨겠다. <laughs>
와, 15분 넘었네요.
노빌리티가 안 꺼지는데.
이거 2분 컷 써야겠다.
아, 권능 너무 억까로 나오네요.
그것도 맞아요.
네.
이 안에 끝낼 수 있나? 아, 배려 생겼다.
다음 쉴드 전에 잡겠습니다.
배려만 까면 끝이에요.
끝.
아,
아, 얼마 못 넣었다.
고생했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16분 30초.
다들 고생했어요. 제 파티랑 많이 비슷하네.
반파별을 실수 안 모았다.
어떻게 제가 부술까요? 저 일단 아획 190 정도밖에 되거든요. 190에 190 정도 되거든요.
전 180.
적당히 부수죠?
케냐 그거 있나요?
네, 그 들고 와서.
얼장 아획 있나요?
아, 그거 못 들고 왔어요. 그 못 샀어요.
저 얼장 아획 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럼 다
피노키오커 말씀하시는 건가요?
하나 드릴게요.
오호, 나이스.